저도 지금 교정기를 끼고 있는 상태거든요. 교정기를 끼고 말을 해도 전혀 불편함이 없고 이렇게 웃을 때도 전혀 보이지가 않습니다. 치과 교정은 비대칭, 사각턱이라든가 아니면 수면무호흡, 코골이, 쉽게 볼 수 있는 덧니나 반대교합, 또 치아 위아래가 벌어있는 개교교합, 2급, 3급 교합, 예를 들어서 주걱턱이나 무턱교합, 경우에 따라서는 수술을 했어야 된 케이스인데도 불구하고 수술을 하지 않고 시스루얼라이너를 이용해서 치료를 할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교정에 관련된 특허 11개를 개발한 시스루얼라이너 시스템 개발자 보스톤클래식치과 원장 홍경재입니다. 아이들 같은 경우는 덧니나 아니면 이가 거꾸로 앞뒤로 물린다든지 그런 걸 주소로 많이 오게 되고요. 덧니라든지 반대교합이라든가 얼굴이 좀 틀어졌거나 입이 돌출이거나 이렇게 해서 그런 걸 주소로 해서 내원한 환자도 많고, 가끔은 그냥 일반 치료를 하러 왔는데 제가 보니까 이 환자분은 부정교합 때문에 이러이러한 문제가 있겠구나 해서 물어봤을 때 편두통이 있거나 아니면 잠잘 때 이제 코를 되게 심하게 골거나 그런 환자분들은 제가 직접 물어봐서 그래서 이제 교정을 또 진행하기도 합니다. 기본적으로 이게 한번 그런 부정교합으로 얼굴이 틀어지거나 턱이 앞으로 나오거나 사각턱이 되거나 이럴 경우에 저절로 좋아지진 않거든요. 그래서 얼굴 비대칭 같은 경우는 점점 심해지기도 하지만은 틀어진 방향으로 근육이 더 많이 이제 힘이 많이 받게 됩니다. 쉽게 얘기하면은 아래턱이 오른쪽으로 틀어졌을 때 오른쪽에 근육이 되게 짧아지거든요. 짧아지면 이쪽에 근육 힘이 되게 세져요. 그러면서 치아들이 이제 서로 가이드가 돼야 되는데 그게 안 되면서 턱관절증이라든지 편두통이라든가 그 다음에 그런 것들이 같이 유발이 될 가능성도 많고, 그리고 악궁이 좁아서 구호흡을 하는 환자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숨을 쉬기 위해서 턱을 앞으로 내밀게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거북목이라든지 그런 현상이 많이 생기게 될 수 있습니다. 주로 성장기 때 이제 입으로 숨을 많이 쉬는 아이들은 혀의 위치가 좀 낮아지면서 기도가 좀 좁아지는 현상이 생기게 돼요. 기도가 좁아진 상태에서 그대로 성장을 하게 되면은 나중에 성인이 되어서 뒤로 잘 때 기도가 막히면서 코골이라든지 심하면은 이제 중간에 숨을 멈게 되는 수면무호흡이라든지 이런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일반 교정은 워낙 오랫동안 연구가 되어 있던 교정이기 때문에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대부분의 부정교합은 치료가 가능한 건 사실이고요. 과거에는 브라켓 교정으로 치료가 좀 어려웠던 안면 비대칭이나 턱관절증, 사각턱, 코골이 또는 수면무호흡까지 시스루얼라이너를 이용해서 치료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경우에 따라서는 수술을 했어야 된 케이스인데도 불구하고 수술을 하지 않고 비대칭도 가능한 케이스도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국과 미국, 일본, 캐나다, 유럽 등지에 특허가 등록되어 있는 국내 유일한 투명교정 브랜드고요. 일반 교정과 시스루 교정의 차이라고 했을 때는 일반 교정은 이제 브라켓을 이용해서 치아를 움직이게 되는데, 브라켓 교정은 기본적으로 치아에 브라켓이라고 하는 메탈 모양의 그런 것들을 붙인 다음에 그 위에 철사를 연결을 해서 철사의 모양대로 치아를 움직이게 됩니다. 그래서 철사를 배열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치아가 움직이게 되는데, 당연히 치과 의사의 손기술이 상당히 많은 영향을 주게 됩니다. 시스루얼라이너 같은 경우는 이제 철사의 모양대로 움직이는 게 아니고 치아를 개별적으로 각각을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는 악궁의 모양을 만드는 게 훨씬 더 유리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사진은 보시는 것처럼 아래턱이 왼쪽으로 많이 틀어져 있고, 그래서 안면 비대칭이 되게 심하면서 동반해서 왼쪽 턱에 턱관절증이 매우 심한 케이스입니다. 당연히 이렇게 왼쪽으로 틀어져 있기 때문에 좌측 근육이 더 많이 발달하게 되고, 그러면서 왼쪽 턱 디스크를 누르면서 턱관절증이 생기는 거고요. 이런 경우도 하악을 정위치로 바꾸면서 거기에 맞춰서 치아를 배열해서 안면 비대칭을 시스루 얼라인을 이용해서 개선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사진은 이제 전형적인 돌출입을 가진 환자인데요. 이런 경우에 4개의 작은 어금니를 발치해서 입을 집어넣는 교정도 시스루 얼라인을 이용해서 효과적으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 케이스는 심한 이갈이, 이 악물기에 의해서 사각턱이 심해진 케이스인데, 이런 사각턱일 경우에도 시스루 얼라인을 이용해서 하안면을 길게 늘리게 되면은 사각턱이 개선이 됩니다. 뒤로 처졌던 혀와 설골의 위치를 개선함으로써 목선이 길어진 환자입니다. 그리고 사각턱이었는데 보시는 것처럼 턱이 가름해졌죠. 그래서 이러한 목선 개선이라든지 그 다음에 사각턱 치료도 시스루 얼라인을 이용해서 가능합니다.
아래턱이 앞으로 나온 이제 주걱턱이라고 부르죠. 아래턱이 밖으로 이제 앞으로 나와서 앞니가 반대로 물려 있는 케이스입니다. 이 환자 같은 경우는 실제로 한국에 계신 분이 아니고 이제 두바이에서 계시면서 6개월마다 휴가를 얻어서 한국에 왔던 분이거든요. 저희 병원은 상담하고 포함해서 5번 정도 내원했는데도 이렇게 치료가 잘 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환자는 만 4세 유치열기 환자입니다. 그래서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아래턱이 왼쪽으로 틀어져 있고 앞니 두 개가 반대로 물려져 있죠. 특히 어린이 교정 같은 경우는 사실은 과거에 유치열을 가지고 있는 치아를 움직일 수 있는 기술이 별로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치열이 있는 아이들이 반대교합이 있어도 이것들을 따로 이게 치료하기가 되게 어려웠지만은 그럴 경우 시스루 얼라이너는 모든 치아를 잡고 움직이기 때문에 훨씬 더 유리하게 교정을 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약 3개월 정도 시스루 얼라이너를 치료해서 오른쪽을 보면은 이제 치아가 반대로 물렸던 게 개선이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은 흔히 얘기하는 덧니 같은 치아죠. 실제로 덧니는 치아가 하나가 더 났다는 뜻인데 이 환자 같은 경우는 치아가 하나가 더 난 게 아니고 악궁이 좁아져서 치아가 날 자리가 없었기 때문에 송곳니가 밖으로 튀어나온 거거든요. 이럴 경우에도 이를 빼지 않고 어금니가 좁아져 있으니까 다시 뒤로 밀어가지고 비발치로 해서 시스루 얼라이너를 이용해서 교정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른쪽은 그렇게 해서 교정을 한 모습이고요. 지금 보인 케이스는 이제 치아 사이에 공간이 많이 있을 때 치아를 뒤로 당기면서 이제 치료를 하는 모습이고요. 시스루 얼라이너를 할 경우에 이런 경우는 거의 10개월 내에 대부분 다 교정 치료가 됩니다. 그래서 쉽게 할 수 있는 케이스고요. 지금 사진은 이제 심한 총생인데 치아가 날 자리가 없어서 치아들이 서로 뭉쳐 있는 모습이죠. 그리고 옆에 있는 작은 앞니는 반대로 물려져 있고요. 이런 경우에도 치아 악궁을 확장시켜서 시스루 얼라이너를 이용해서 이렇게 개선을 할 수 있는 모습입니다. 이제 시스루 얼라이너의 메커니즘은 기본적으로 우리 투명 교정기는 장치를 끼우면서 치아를 움직이게 돼요. 그래서 치아를 움직일 때는 안쪽이나 바깥쪽으로 움직이기가 쉬운데, 예를 들어서 밖으로 뺀다든지 돌린다든지 이런 치아 이동이 어렵거든요. 근데 치아 표면에다가 예를 들어서 일종의 투명 교정기 손잡이처럼 생긴 거를 붙이게 되면은 그걸 attachment라고 부르는데, 어떤 attachment는 치아를 회전을 쉽게 하기도 하고 정출을 쉽게 하기도 하고 함입을 쉽게 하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 다양한 attachment를 이용해서 치아를 또 원활하게, 특히 치아 뿌리까지 움직일 수 있는 overhang attachment는 전 세계에서 유일한 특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 세계 특허뿐만 아니라 SCI급 저널에도 게재되어서 그 우수성을 세계적으로 인정을 받았습니다.
근데 시스루 얼라이너는 이제 교정을 하기 전에 환자의 문제점이라든지 부정교합에 관련된 진단 분석을 인공지능이랑 빅데이터를 이용해서 진행을 하게 됩니다. 나중에는 교정이 어떻게 될지를 3차원적으로 미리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교정을 진행하는 기간도 알 수가 있고, 그리고 교정을 진행하면서 어떤 문제점이 생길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아주 디테일하게 분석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런 문제점이 생길 거에 대한 해결책은 어떤 것이 있는지까지도 미리 다 찾아서 치과의사분과 환자분께 이제 데이터를 제공을 하게 되고요. 그럼 실제로 환자가 교정을 진행할 때는 이제 그런 그 장치를 켜기만 하게 되면은 우리가 처음에 계획했던 대로 교정이 진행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철사를 끼지 않기 때문에 음식물이 잘 끼거나 플라그가 잘 끼거나 그런 것들이 없습니다. 즉 저도 지금 교정기를 끼고 있는 상태거든요. 교정기를 끼고 말을 해도 전혀 불편함이 없고 이렇게 웃을 때도 전혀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잇몸이 안 좋거나 이런 분들은 사실 브라켓을 붙일 경우에 플라그가 더 많이 끼기 때문에 잇몸에 유리하진 않는데 시스루 교정은 넣었다 뺐다 하기 때문에 치아를 보호를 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빼고 밥 먹고 또 양치하고 끼기 때문에 잇몸 위생이 훨씬 더 유리하거든요. 그래서 훨씬 더 이제 심미적으로도 유리하고 위생적으로도 훨씬 더 유리합니다. 기간은 아주 간단한 케이스면 2, 3개월에 끝날 때도 있고요. 어려운 케이스는 뭐 2, 3년까지도 걸릴 수 있습니다. 뭐 일반 교정에 비해서 더 길다, 짧다 그렇진 않고요. 이제 오히려 투명 교정으로 유리한 교정은 더 빨리 끝나기도 하고, 또 브라켓이 유리한 교정은 좀 더 빨리 브라켓이 끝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치아를 밖으로 튀어나오는 거 정출, 안으로 넣는 걸 함입이라고 부르는데, 정출이나 함입 같은 경우는 브라켓 교정이 좀 더 빠르기도 하고, 또 인아웃이라든지 우리가 경우에 따라서는 치아를 악궁을 넓히거나 그럴 경우에는 투명 교정을 하는 게 더 시스루 얼라이너로 하는 게 좀 더 빠르기도 합니다. 그래서 시스루 얼라이너가 일반 브라켓보다 더 빠르다 아니면 느리다 그기보다는 케이스에 따라서 더 빠른 교정도 있고 효과적인 교정도 있고, 어떤 경우는 브라켓이 좀 더 빠른 경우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통증은 이제 장치를 끼므로써 통증을 느끼게 되는데, 과거에는 투명 교정기를 낄 때 되게 많이 통증을 느끼고 통증을 느껴야지 교정이 잘 되는 거라고 착각했을 때가 있었어요. 근데 실제로 연구해 본 결과 환자가 심한 통증을 느끼면 교정 치료가 더 늦어집니다. 그거를 이제 헤비 포스라고 그러는데, 그러니까 아주 심한 힘이, 센 힘이 느껴지면 치아의 뿌리가 이동하는 것이 아니라 그쪽에 있는 혈관이 막혀서 치아 이동이 느려지거든요. 그래서 치아에 강한 통증을 느끼지 않을 만큼의 치아를 이동을 하는 게 요령입니다. 그런데 과거에는 이제 손으로 만든 투명 교정기는 그런 걸 컨트롤하기 어려웠는데 지금은 3D 프린터를 이용해서 매우 정교하게 치아를 장치를 제작을 해서 만들기 때문에 장치 꼈을 때 뭐 가벼운 압박 정도, 뭐 심할 때는 잠깐 1, 2초 정도 뻐근한 느낌이 들 수 있지만 거의 통증이 없습니다. 두 번째로 장치를 꼈을 때 아프면 환자분이 장치를 안 끼거든요. 그러면 교정이 안 됩니다. 그래서 당연히 훨씬 더 통증에 있어서는 브라켓 일반 교정보다는 아마 투명 교정이 훨씬 더 통증이 약하거나 거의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시스루만이 가지고 있는 일상생활의 편의점은 기본적으로 사회생활에 제약이 없습니다. 저희 환자 같은 경우는 실제로 지금 현재 가수도 있고 탤런트도 있고 그런 분들이 이 교정을 하는 동안에는 장치를 끼고 있다가 연기를 할 때는 장치를 빼고 연기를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이제 장점 편의성이 있고, 청소년기에는 부정교합이 있어도 교정 치료를 하려고 했지만 이제 다른 친구들이 철사라고 철도 별명이 철도라고 불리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이렇게 자존감도 떨어지고 하기 때문에 교정을 하기가 아주 어려운 경우가 많은데, 시스루 얼라이너는 지금 제가 지금 장치 끼고 있는 것처럼 거의 표도 안 나고, 그리고 발음하거나 일상생활에 전혀 제약이 없습니다. 뭐 회사에 말씀을 많이 하거나 그런 고객을 많이 응대하시는 분들도 편안하게 교정할 수가 있고, 다른 사람들하고 눈치 보이지 않고 교정하는지 안 하는지 모르거든요. 그래서 그냥 환자분, 다른 사람들이 가장 많이 듣는 얘기는 너 뭔가 예뻐졌는데 뭐지? 이런 얘기를 제일 많이 듣는다더라고요. 그래서 또 게다가 교정을 하면서 이제 장치를 끼므로써 이런 주름이나 턱선이 더 갸름해지기 때문에 그만큼 이제 사회적으로 전혀 심미적으로 그리고 편하게 교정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브라켓에 비해서 시스루 투명 교정 종류가 불리한 거는 환자의 협조도가 떨어지면 교정이 되지 않습니다. 즉 환자가 장치를 끼지 않으면은 교정이 잘 안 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환자의 치료하겠다는 의지가 가장 중요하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환자가 장치를 열심히 낄 수 있다면은 뭐 크게 다른 주의사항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시스루 얼라이너 투명 교정을 하는 치과도 있고 하지 않는 치과도 있습니다. 그래서 뭐 시스루 얼라이너 홈페이지에 보면은 1200개 가까운 전국의 인증 병원들이 있거든요. 그럼 병원에 찾아가면은 엑스레이를 찍고 구강내 사진을 찍고 얼굴 사진을 찍고 모델을 본을 뜨거나 구강내 스캔을 하게 돼요. 그러면 그 데이터를 시스루 얼라이너 시스템으로 보내게 되면은 최종적으로는 어떻게 치아가 바뀔지를 3차원적으로 다 만들어서 병원으로 보내게 됩니다.
그러면 그 데이터를 원장님하고 그 환자분이 같이 상담을 해서 치아는 몇 개월에 몇 단계에 걸쳐서 교정이 진행이 될 거고 어떤 attachment를 붙여야 되고 이런 자세하게 설명을 들을 수 있어요. 그래서 약 2, 3개월 정도 장치를 매주 또는 1, 2주마다 장치를 바꾸면서 교정기를 바꿔 끼고, 그 다음에 2, 3개월 뒤에 잘 움직였으면 다음 단계로 또 바로 장치를 시작을 하게 되고, 만약에 치아가 잘 움직이지 않았다 그럴 경우에는 장치를 약간 특성을 좀 바꾸게 됩니다. 그래서 attachment를 좀 더 붙이거나, 그래서 다음 단계를 진행하게 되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계속 2, 3개월이나 경우에 따라서는 해외 유학을 간다든지 그럴 때는 6개월이나 1년에 한 번씩 와서 그런 과정을 거치면서 마무리까지 교정이 진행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내가 이제 치아가 삐뜨니까 보기가 안 좋아, 아니면 내 얼굴이 삐뜨니까 보기가 안 좋아, 그래서 교정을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 심미적인 것 때문에 기능적으로 상당히 편두통이 있거나 턱관절이 앞으로 안 좋아지거나 방치했을 때 다양한 문제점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꼭 심미적인 것뿐만 아니고 기능적인 이유도 생각해서 교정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이왕 교정을 계획했다면은 단순하게 치아만 보는 게 아니고 얼굴이라든지 비대칭이라든지 근육 밸런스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볼 수 있는 그런 교정 치료를 받으면 좋겠습니다.